씨발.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미입니다. 여기 조건 달성이 떴는데요. 그 뭐지?
아, 이거네.
PVP 하던 중에 갑자기 조건 달성이라고 뜬 거예요. 그래서 뭐지 뭐지 했는데 스튜디오스를 얻었어요. 와, 진짜 시발라먹엉 시발라먹엉.
응? 뭐라는 거지? 응?
Thank you. 완전 좋아. 이거 완전 귀여워. 스킨도 너무 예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 이제 두 번만 있으면, 2일만 있으면 저도 이제 마법 소년을 얻거든요. 나이스입니다. 슈토시어스. <clears throat> 슈토시어스 진짜 대박이야. 와.
근데 요즘에 미호님 집에 응? 서 잘 때 거의 다 그거에서 하거든요.
시발 나먹어. 시발 나먹어. 제가요?
맨날 새벽에 자고 <clears throat> 거의 맨날 새벽에 자고 그랬죠.
시발 나먹어. 그래가지고 맨날 혼나. 근데 혼나진 않아요.
혼나진 않아요, 이상하게.
근데 쇼언니 엄마 아빠는 과연.
아니야, 우리 엄마 아빠도 그거야.
니네 아빠는?
우리 아빠는 좋아. 수박을 먹을 때는 씨를 발라먹어.
그리고 구박을 먹을 땐 씨를 발라 먹었지. 생선을 먹을 땐 씨발. 생선을 먹을 땐 씨발. 생선을 먹을 나는는는는는는비 쏟아지는 타타타타타타타치 씨발라 먹어.
뭐야, 이거. 여러분 안녕. 노래가 엔딩이었다고 한다. 노래가 엔딩이었다고 한다.
헐.
아니, 어차피 나 편집할 거야. 근데 편집을 왜 하지?
그러게 배속하게? <laughs> 뭐라고? 뭐야?
미안해. 렉이 아주 아주 많이 걸리네. 이거 예쁘다. 이거.
와, 진짜 잘 된다.
진짜.
봐봐.
나 기본으로 일단 해볼게. 이걸 뭐 바꾸, 응? 뭐야 이거?
여러분 완전 완전 오빠한테 보내보도록 할게요.
아.
쏟아지는 타타타타타타 두둔두둔둔둔둔둔둔둔둔.
뭐야? 대박인데? 대박. 나 대박 얻었다.
와, 쇼고님.
나 대박 얻었다.
아, 민트님이다. 이게
대박 얻었다.
뭐야? 뚜둔둔둔둔둔둔둔둔.
대박 얻었다.
태수 오빠한테 보내볼게요. 이거 뚜께 깨버리네요. 오디고요, 레리고요, 알파고요, 이것도 했어요, 오빠가. 그리고 시발도 했. <clears throat> 제가 오늘 학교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그래, 학교에 있었던 일 하면서 영상 찍어볼게요. 제가 학교에 있었던 일인데, 어떤 한 오빠가 제 주먹을 한 거예요. 그래, 주먹 때리려고 한 거 너무 좀 슬펐어요. 만약에 시발 넘어가, 시발 넘어가, 시대 발라먹어, 시발 넘어가. 허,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어디로 내가 간다, 핫. 시발 넘어가. 수빈, 아니 쇼고야, 민트야, 우리 칼목에서 만날래?
응? 잠깐만, 나 이거 편집만.
시발 넘어가.
속도 조정해서 제일 빨리 돼요.
씨발 먹어. 너 기억해 알아?
기억해?
응.
이거?
어.
나 잘 몰라. 근데 있어.
천! 어, no.
응?
어. 씨발 먹어.
이거다.
씨발 먹어. 씨발 나 먹어. 씨발. 나, 눈, 눈빛 쏟아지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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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하나뿐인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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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